공부해야 될 것 같아. 자, 세 번째 가볼까? 자, 가보시게 되니까 3차 다항함수 fx가 있고요. 자, fx가 다시 한번 말하자면 체크하셔야 되는 게 3차식이라는 거예요. 차수를 알려줬죠? 자, 그 다음에 fx의 도함수. 그러니까 당연히 3차 함수의 도함수니까 아, 2차 함수다라는 걸 금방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fx의 극소값과 극대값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그 극소값과 극대값이 3배 차이라는 말이 나오네요. 자, 이랬을 때 f1의 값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그럼 문제를 한번 우리 같이 메모하면서 스케치를 한번 해볼까? 아, 그럼 결국은 우리가 다루고 있는 3차 함수인 fx가 뭔가 이렇게 출렁이는 3차 함수일 거다라는 것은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죠? 자, 그런 것이고 여기가 이제 극대값이라고 하는 거죠. 극대값이라는 건 y값입니다. 즉 높이예요. 마찬가지로 극소값도 y값, 즉 높이입니다. 높이. 맞죠? 자, 이제 이런 상태인데 이 극소값과 극대값의 차이가 현재 3배라는 거예요. 3배. 이제 이거 어떻게 식으로 만들어줄 것인가가 이제 관건인 것이고, 그러면 생각을 잘 해봤을 때 일단 극소값이 뭔지를 밝혀내고 극소값도 무엇인지 뭔지 표현을 해줘야 뭐 3배다라는 식을 만들 거 아닙니까? 그럼 도대체 이 극대값은 어디서 발생을 하는 것이며 극소값은 어디서 발생하는지를 밝혀내야 되겠죠. 무엇으로요? 그렇죠. 도함수의 부호를 따져서 증가, 감소, 극대, 극소를 따지는 겁니다. 맞지? 자, 그러면 출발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현재 가만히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그치? f'x가 저렇게 생겨 먹었으니까 우리가 스케치를 해보게 되면 여러분들 알겠지만 f'x라는 녀석은 이렇게 해서 2차 함수인 도함수의 형태를 가지실 거고요. 자, 이제 이런 상태에서 현재 마이너스 1과 1이 절편이 될 겁니다. 그럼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범위 내에서는 양수라는 함수값을 가질 거고, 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서는 음수, 뭐 1보다 크게 되면 다시 양수의 함수값을 갖는 거니까 아시다시피 원함수는 마이너스 1까지는 증가를 하다가 1까지는 감소를 하다가 다시 1에서부터는 증가를 하게 되는 이제 이런 그래프를 그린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직 우리 이거 서술하는 게 아니라 간결하게 서술해야 되기 때문에 스케치, 메모만 합시다. 자, 그럼 아, 이미 끝난 것이죠. 아, 극대값은 당연히 마이너스 1에서 생길 것이고 극소값은 1에서 생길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알고선 출발하면 돼. 그리고 우리가 이 알아낸 기쁜 소식을 서술은 해줍시다. 첫 번째, 도함수 f'x는 0에서, 그치? 근이 마이너스 1, 1이므로 그쵸? <clears throat> 1, 다시 미안해. 마이너스 1과 1이고, 특히 마이너스 1을 기점으로, 그치? x는 마이너스 1에서 f'x의 부호는, 그쵸? 양에서 음으로 바뀌고요. 양에서 음으로. 그리고 x는 1에서 그래프를 그리는 대신에 말로 서술해 주는 겁니다. 특히 서경대 서술은 굳이 그래프를 막 디테일하게 그려서까지 서술하는 경우가 별로 없겠더라고요. 알겠죠? 알아낸 거를 말로 쓴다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x는 1에서 당연히 f'x의 부호는 어떻게 변한다? 음수에서 양수로 변한다. 양으로 변함으로 라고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 말은 결과적으로 무엇을 얘기하기 위해서다? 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 값을 갖고, 그쵸? 뻔한 얘기를 참 말로 쓰려니까 되게 힘드네요. 자, x는 1에서 극소값을 갖습니다. 자, 참아주는 거야. 자, 참아주는 거고, 당연히 내가 일단 지금은 서술하는데, 나중에 반복된 아이디어들이 계속 나오면 서술은 여러분들이 할 거라고 믿고 나 막 팍팍팍 패스할 거니까 그때 가서 막, 선생님 너무 섭섭해요. 막 이러시면 안 돼요. 알겠죠? 뭐 계속 같은 걸 쓸 수 없잖아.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현재 어디서 극대극소가 나오는지 알았으니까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가 3배임을, 그쵸? 밝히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조건상 극대값은 f-1인 거고요. 극소값은 f에다 1을 넣었을 때 값인데 극소값의 3배가 현재 극대값이다. 요렇게 식을 만들지 않을 수가 없다. 그치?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걸 생각을 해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 해줘야 됩니까? 도함수를 부정적분해줘야 됩니다. 그치? 그런 거니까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1에서, 그치? integral f'x dx를 통해서, 즉 부정적분을 통해서 원함수를 확보하게 되면, 그치? 원함수를 확보하게 되면 x, 이거 죄송합니다. 3분의 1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겠죠. 물론 c는 적분 상수임을 가볍게 서술을 해주시고요. 이해됐습니까? 아, 따라서, 그치? Fx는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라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 자, 이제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활용해 봅시다. 자, 그러면 f-1은요, 그쵸? 얼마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1 더하기 c예요. 그러니까 3분의 2 더하기 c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f의 1 같은 경우에는 얼마가 될까요? 3분의 1 빼기 1 더하기 c겠죠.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c일 겁니다. 따라서 이 2번에, 그치? 2번 과정에 의해 2번 과정에 의해, 그쵸? 자, 3분의, 죄송해요. 마이너스 3분의 1, 아, 죄송합니다. 다시 3분의 2 더하기 c는 뭐다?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c의 3배다. 이렇게 서술해 주시면 전혀 문제될 것 같지가 않고, 좀 위쪽에다 쓸게요. 자, 그렇게 되면 3분의 2 더하기 c는 마이너스 2 더하기 3c겠죠. 자, 2 넘기게 되면은 3분의 8일 거예요. C 넘어오게 되면 2c죠. 아, 따라서 양변 2로 나누게 되면 c는 뭐라고 볼 수가 있겠다? 3분의 4라고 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일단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다. 됐지? 잠깐만요. 지금 현재 문제를 제가 잘못 읽었는지 좀 보니까 제가 조금 문제 잘못 읽었다. 선생님 잠깐 미안해. 문제를 가만히 읽어보니까 극소값은 극대값의 3배다라고 하고 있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 말은 극소값인 F1은 극대값인 F-1의 3배다라고 했으니까 죄송합니다만 여기다가 3배를 해줘야 됩니다. 제가 엄청 치명적인 실수를 했거든요. 다시 극소값은 극대값의 3배다. 아, 선생님 이거 진짜 곱하기 순서를 바꿨단 말이야. 정말 선생님 때려 죽여야 돼. 그치? 선생님 미안해요. 아니, 근데 살다 보면 그런 실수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너무 잔인하게 선생님 막 째려보지 말고, 그치? 자, 요 정도. 그래서 조금만 좀 정리 좀 다시 할게. 자, 그렇게 되면은 전개했을 때 2 더하기 3c는, 그쵸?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c가 될 테니까 c 넘어오게 되면 2c고요. 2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3분의 8이니까요. 아, 결국 c는 약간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3분의 4다라고 밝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현재 뭐가 복구가 되는 거예요? fx가 복구가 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fx는 3분의 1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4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던 게 f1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따라서 구하는 녀석은 x 대신에 1만 밀어 넣어 주시면 되는 거니까 3분의 1 빼기 3분의 4는 마이너스 1. 그래서 1 넣게 되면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은 얼마가 된다? 그렇죠. 마이너스 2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됐지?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헷갈렸는데 그 정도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4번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여기까지는 아직 어려움이 없지? 모의 문제라서 그래요. 아, 근데 서경대 뭐 합격이네 이러면서 지금 막 빵빠레를 막 벌써부터 터트리는 이런 친구들 있으면 안 됩니다. <laughs> 폭죽 벌써 발사하면 안 돼. 난리 난다. 나중에 가면 조금 어렵거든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4번 한번 보자.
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하는 기호 나왔습니다. 절대값. 그치? 절대값만 나오면 너무 좋아가지고 두드러기가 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 조금 스트레스 받지 말고 <laughs> 절대값은 결국 뭐다? 이 절대값 안에 들어가 있는 녀석의 부호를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사항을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되 절대값 안에 어떤 복잡한 식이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 복잡한 함수의 부호를 따지란 얘기예요. 따라서 이 알맹이가 0 이상이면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대로 fx로 나온다. But 만약에라도 이 알맹이가 음수라고 한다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fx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직도 절대값 이러면 선생님 그냥 부호 떼는 거 아니에요? 중학교 1학년이세요? 그거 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쵸? 중학교 1학년 때 선생님을 잘못 만난 거야. 네가 운이 나쁜 거지. 넌 머리가 엄청 똑똑한데 그건 가르치는 선생님이 뭔가 잘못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수학에서는 멀쩡히 있는 부호를 뜯어내는 연산은 없습니다. 알겠죠? 오히려 마이너스를 곱함으로써 음수를 양수로 바꾸는 거죠. 그치? fx가 음수야. 마이너스, 음수라고. 음수에다 마이너스를 붙인다는 건 결국 양수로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절대값은 어떻게든 양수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한자로 변화시키다 이 뜻입니다. 변화할 화자, 양수화. 그러니까 양수는 양수로 변화시킬 이유가 없죠. 그냥 있는 그대로 빼는 거고 음수는 마이너스 붙이는 거죠. 이게 이제 서술의 주 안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곡선 y는 ax 곱하기 절대값 x-2 마이너스 3a 그리고 a는 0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곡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영역의 넓이가 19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뭔가 정적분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해야 될 때는 사실상 도형이라고 생각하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이런 문제는 사실상 도형 문제다 라고 반드시 생각을 해주시고, 왜 이렇게 제가 오바를 하냐면 그려서 푸셔야 됩니다. 알겠지? 물론 서술까지 그리란 얘기는 아닌데 반드시 스케치할 때는 그래프를 그려서 어떠한 모양새인지를 파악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형님들 언니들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한번 그려보자. 그리기 위해서 먼저 식부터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자, 이 녀석을, 자, 우리가 자, fx를 a, x 곱하기 절대값 x-2 마이너스 3a라고 합시다. 자, 문제에서 특별하게 이 식에다가 이름을 주지 않았으니까 서술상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출발을 한번 해봅시다. Fx를 그리기 위해서는요, fx가 범위에 따라서 달라짐을 반드시 밝혀주셔야 돼요. 이게 이 문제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사항이기 때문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이 절대값 안에 들어가 있는 요 녀석 있죠? 즉 x-2가 0 이상일 때와 x-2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눠주셔야 됩니다.
x-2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ax는 가만히 있겠지만 저 절대값 안쪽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라도 알맹이가 음수라고 한다면 절대값 안쪽이 마이너스를 빵 하고 붙여서 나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머지들은 그냥 그대로 유지입니다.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a 그대로 유지되는 거니까 빨간색 부분만 잘 체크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됐죠? 그래서 fx는 범위에 따라 다르다는 거. 게다가 우리가 웬만하면은 x-2가 0 이상이다 보다는 이걸 조금 더 정리를 하셔가지고 x가 2 이상일 때는 이렇다, x가 2 미만일 때는 이렇다 라고 서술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일단 됐을 거고, 그럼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스케치를 해봐야 돼. 서술보다는 스케치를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자, y축이 있고 x축이 이렇게 있다 칩시다. 일단은 2를 경계선으로 그리셔야 돼요. 2를 경계선으로 그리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기껏 해봐야 쫄 필요가 없어요. 그냥 2차 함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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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먹으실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을 갖다 그린다고 했을 때 잘 생각을 해봅시다. A는 일단 뭐예요? 양수예요. A가 양수란 말이죠. 괜찮지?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약간 그림을 그리는 기본적인 전략은 일단 이 마이너스 3a라는 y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이 없다라고 생각하고서 먼저 그림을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a인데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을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 절편은 0과 2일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았는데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a만큼 평행이동해야 되고 a가 양수면 마이너스 3a는 음수죠. 그러니까 얘를 뭔가 훅 하고 내려야 됩니다. 뭔가 내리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근데 문제는 x가 2 이상일 때 적용이 되는 거니까 아, 뭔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스케치. 그럼 마찬가지인데 얘는요. 그치? 얘는 똑같아요. 이 마이너스 3a가 없다고 생각하면 얘도 마이너스 3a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그래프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여준 거니까 x축 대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x축 대칭이 돼 있는 위로 볼록한 포물선을 생각해 주시고 그걸 똑같이 3a만큼 내린 거야. 마이너스 3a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니까 얘가 이렇게 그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아하, 그러면 일단 2차 함수 두 개를 이어붙인 이런 형태의 문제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fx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걸 토대로 우리는 아, 이 문제에서 이 곡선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이 부분의 면적을 찾는 게 이 문제의 요구사항임을 알 수가 있죠.
자, 거의 다 왔어. 자, 힘내시고 졸지 마. 정말 가슴이 미어 터진다. 알겠지? 우리 좀만 더 힘내요. 우리의 미래는 밝을 거야. 좀만 힘내시고. 자, 그러면 <laughs> 생각 잘 해보자. 이거를 결국은 뭐 해줘야 돼요? 범위에 따라서 정적분 수식이 달라져야 됩니다. 알겠죠? 정적분 당하는 함수를 우리가 조금 유식하게 피적분 함수라고 해요. 당할 피자, 피해를 입었다. 그치? 피해라는 게 해를 당했다는 소리예요. 피동사 뭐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그러니까 당하는 동사란 뜻입니다. 뭔가 당한다가 피야. 그러니까 피적분함수가 달라진다고요. 아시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0에서부터 2까지 반드시 정적분할 때는 세로선이 경계선입니다. 네 멋대로 경계선 사용하시면 안 돼. 세로선이 경계선이야. 그래서 이렇게 세로선을 경계선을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요 함수를 사용을 해야 되겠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니까 integral 0에서부터 2까지는 이 녀석이죠. 그쵸? 마이너스 ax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adx를 적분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반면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치? 세로로 경계선 딱 때리게 되면 2에서부터 어디까지다? 요 y절편, 아 미안해, x절편까지는 2에서부터 x절편까지는 요 수식인 ax 곱하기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adx여야 될 거예요. 엥? 그럼 여기가 어딘지 알아야 되겠네? 이게 x절편을 알아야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잠깐 메모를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이 녀석의 x절편을 찾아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메모. 그 x절편이라는 건 y가 0일 때 x값입니다. 그럼 얘가 y가 0이라고 치면 a, x, x-2는 3a가 되는 지역을 찾으라는 얘기죠. 얘가 0일 때를 찾는 겁니다. 그런 거니 a는 양수니까 약분 때려도 된다는 얘기고, 그렇게 되면은 x 곱하기 x-2가 3이려면은 x가 3이겠네요, 뭐. 그치? 따라서 아, 여기는 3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여기는 3이었던 것이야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녀석을 계산했을 때 넓이가 뭐다? 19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들 축하해요. 이제 여러분들 노가다 파티가 열린 겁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걸 다 계산해 주셔야 돼요. 왜냐? 아직 대학을 못 가셨기 때문이죠. <laughs> 저는 대학을 갔기 때문에 생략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과 지금 현재 첫날 같이 공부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빙의해서 다시 한번 계산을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integral 0에서부터 2까지 전개하면 마이너스 a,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a의 x, 마이너스 3a, 뭐 이왕이면 괄호 쳐주는 게 안전할 것 같고 dx 플러스 integral 2에서 3까지 ax의 제곱 마이너스 2a의 x 마이너스 3a에 대한 dx를 닫아주시면서 이것이 뭐다? 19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각각 적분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3분의 a의 x의 세제곱 플러스 a의 x의 제곱 마이너스 3a의 x가 될 것이고, 여기에다가 0하고 2를 플러스 다음에 여기다가도 3분의 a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의 x의 제곱 마이너스 3a의 x를 딱 때려주시게 되면 이게 2에서 3까지 넣으면 이게 뭐다? 19란 얘기입니다. 엄마 보고 싶어.
아, 이거 이제 다 계산해야 돼? 엄마 보고 싶어요. 자, 어쩔 수 없어요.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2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3분의 8a고요. 플러스 4a, 마이너스 6a 이고요. 다행스러운지는 모르겠으나 0 넣으면 0, 0, 0 없어지니까 여긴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더하기 3 넣게 되면요. 27 곱하기 3분의 1은 9니까 9a. 그 다음에 여기다 3 넣게 되면 제곱하면 9a. 또 3 넣게 되면 또 마이너스 9a에서 빼기 2 넣게 되면요. 3분의 8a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6a가 될 거예요. 아, 이게 19란 얘기입니다. 아, 잔인해. 더러워서도 빨리 올해 대학 가버리고 말지. 그치? 자, 그럼 요거 이제 약분이 아니라 소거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3분의 8에서 마이너스 2에서 a를 때려주시는 거니까 요 정도 이제 여러분들 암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이너스 3분의 14a로 정리가 될 것이고요. 9a, 9a 소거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9a만 딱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여기도 좀 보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3분의 8a에다가 요거 요거 계산해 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10a인데 마이너스 때문에 플러스 10a가 되겠죠. 와, 이제 다 왔다. 마이너스 9a 플러스 10a는 그냥 a일 거고요. 요거 요거 계산해 주시게 되면 마이너스 3분의 20입니다. 자, 이거 계산해 주셨을 때 3으로 통분한다라고 치면 이게 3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8이 되는, 19가 되는 것이죠. 마이너스 3분의 19a가 되는 것이죠. 자, 이게 지금 현재 얼마가 된다? 19다. 우와, 따라서 쉽지 않았는데, 그치? 쉽지 않았는데, 선생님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이거 뭔가 내가 계산을 잘못한 거 아닐까? 부호가 조금 잘못된 거 아닐까? 잠깐만. 선생님이 또 여기서 미친 듯한 실수를 저지르고 만 것 같아요. 그치? 잘 생각해보자. 아, 엄청난 실수를 했죠. <laughs> 엄청난 실수를 했는데 내가 이걸 꼭 알려줘야지 하고서 내가 까먹었다. 뭐냐면 얘들아, x축 아래에서 발생한 정적분입니다. 넓이라고 하려면 여기에 뭘 붙여줘야 되죠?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죠. 그쵸? 그냥 정적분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전체적으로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야지만 이게 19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생략할게요. 마이너스 붙이는 거 다 생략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이렇게 나왔지만 여기다가 뭘 붙여야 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마이너스를 붙여야만 넓이야. 그게 19니까 아, A는 3인 겁니다. 아이고, 깜짝 놀래라. 근데 반대로 너도 실제 시험 때 아차 할 수 있으시잖아요. 근데 뭔가 부호가 좀 이상하네. 나 계산 틀린 게 없는 것 같은데 라는 확신이 드신다고 한다면 아, 맞다. 내가 부호만 틀렸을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꼭만 해주시면 금방 회복할 수 있어요. 알겠죠? 차라리 내가 실수한 게 다행인 것 같아. 그래서 A는 현재 뭐가 되는 거다? 3이 되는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답은 A를 찾는 거니까 끝났습니다. 이때 서술할 때 굳이 이 그래프를 서술해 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
알겠죠? 이미 여기서 이 3번 과정에서 내가 그걸 알고 있음을 드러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우리가 조금만 더, 한 두세 문제만 더 풀고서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벌써 지치니? 나 좀 약간 말투가 많이 졸리니? 대답하지 마. 상처받으니까. 알겠지? 그래도 좀만 좀 참아주시고 우리 좀 더 두세 개만 풀고 가도록 합시다. 알겠죠? 아, 나는 너무 이 수업이 너무 좋아. 여러분들 너무 좋고, 몰라요. 뭐가 좋아요? 이럴 수도 있는데 그냥 너무 좋아. 나 이 수업할 때 너무 좋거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알겠지? <laughs> 그러니까 힘내.